자, 이번 시간에는 어, 변압기의 점 표시 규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고 또는 혼동이 되시고 또 질의가 많으셔서 어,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제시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보시면 네 가지 이제 공통적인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원이 다 어, 위에서 들어가는, 어, 들어가는 어, 그런 방향이 되고요. 출력 측 이 차 측은 다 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브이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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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투 이렇게 된다라고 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인 거 어, 몇 가지만 아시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이거를 생각하시기 전에 <clears throat> 먼저 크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브이투의 전압은 무조건 크기는 뭐겠어요? 일 차 측에 전류를 흘리면 상호 인덕턴스에 의해서 이 차 측의 전압이 유기가 되는 거죠. 변압기 원리가. 그러면 크기는 무조건 M, 디티, 디아이라는 거예요. 그쵸? 이걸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아, 크기는 무조건 M, 디티, 디아이구나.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브이투는 크기가 M, 디티, 디아이구나. 그쵸? 여기도 브이투 이퀄 크기가 M, 디티, 디아이구나. 여기도 브이투 equal M, 디티, 디아이다. 이거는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I가 뭐예요? 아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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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원. 그죠? 아이원의 전류가 흐르면 상호 인덕턴스에 의해서 브이투의 전압이 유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브이투는 엠 디티 디 아이원이란 말이에요. 이 크기는 변함이 없어요. 그럼 여기서 이 점에 의해서, 그죠? 점에 의해서 얘네들의 부호가 여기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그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된다. 자, 간단해요. 간단해요. 자, 아이원이 점으로 이거 볼게요. 점으로 들어갔어요. 그죠? 점으로 들어갔어요. 그것만 생각해요. 아, 그럼 얘가 점으로 들어갔으면 점으로 들어간 데가 플러스예요. 그럼 얘도 점 있는 데가 플러스란 얘기예요. 그러면 점 없는 데는 마이너스란 얘기죠. 그러면 얘하고 브이투라는 애랑 제가 파란색이 쓴 거랑 어때요? 같죠? 같죠? 그럼 얘는 그냥 엠 디티 디 아이 원이 되는 거예요. 어려운 얘기 아니죠? 자, 여기 볼게요. 자, 여기에 점으로 아이원 전류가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가, 여기가 플러스란 얘기, 점이 플러스란 얘기잖아요. 여기도 점이 플러스란 얘기예요. 그럼 점 없는 데는 마이너스란 얘기네요. 그죠? 근데 물어본 건 뭐예요? 전압 브이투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럼 얘는 부호가 반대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여기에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세 번째 거 볼게요. 자, 얘는 점이 없는 곳으로 전류가 들어갔어요. 점이 없는 곳으로 전류가 들어갔어요. 그죠? 그럼 점이 없는 곳이 플러스란 얘기잖아요. 여기가 지금. 그럼 얘가 점이 없는 곳이 플러스란 얘기예요. 그럼 점 있는 곳은 마이너스란 얘기네요. 그러면 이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비교해보면 부호가 어때요? 반대죠? 여기 마이너스란 얘기예요.
그죠? 자, 마지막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점이 없는 곳으로 들어갔어요. 아, 점이 없는 곳이 그냥 플러스구나. 그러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점이 없는 곳이 플러스구나. 그렇잖아요. 여기 마이너스라는 얘기네. 그러면 얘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비교해보니까 어떻게 돼요? 같잖아요. 그럼 여기가 어, 플러스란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어. 자, 좌측 일 차 측에서는 아이 원이라는 전류가 점으로 들어가면, 점으로 들어가면 이 차 측에도 점 있는 곳이 플러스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전류가 여기와 같이 점이 없는 곳으로 들어가면 점이 없는 곳이 플러스란 얘기예요. 그럼 얘랑 얘 브이투랑 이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비교해봐서 부호가 다르네, 그럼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부호가 같네, 그럼 여기 플러스가 된다고요. 어려운 얘기 아니죠. 그러니까 점 표시 규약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동되지 않게, 아, 들어가는데 전류 아이 원이 들어가는 데가 점이다. 그러면 이 차 측도 점 있는 데가 플러스인 거예요. 알겠죠? 점이 없는 곳으로 들어간다 전류가. 그럼 얘도 점이 없는 곳이 플러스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이 점 표시 규약에 관한 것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혼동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다.